이게 되는 거야? 이게 됐어?
네. 오. <laughs> 아니요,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됐어?
좀 더 뒤로.
쓰레기를 줍고 있습니다. 뭐 기분은 좋네요. 기분은 좋아. <laughs> 자, 잠겼는 줄 알았어. 이거? 얼마나 시원해 여기가. 거기 아니 그
왜 말씀하시려다 마세요. 말씀.
아니 카메라 찍고 있어서. 야, 왠지 이게 거기 공사, 아니구나.
여긴 어디예요?
여기가 이제 북악산 둘레길의 지류죠. 지류. 북악산 둘레길은 바로 저쪽이고 서울에서 가장 view가 좋은 곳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저도 오랜만에 왔으니까 좋은 경관도 좀 보고 또 여러분들도 좀 내가 사무실에서 찌들게 살다가 이렇게 시끄러운데 저 아저씨. <laughs> 여기가 오늘 viewpoint인데 날씨가 흐려서 <laughs> 잘 안 보이네. <laughs> 올라가면은 <laughs> 저기 이제 롯데 월드타워가 저기 보이고, 저기가 청계산, 저기가 삼성동. 이게 북악스카이웨이라고 서울에 눈이 오면 가장 먼저 이렇게 차단되는 도로예요. 북악스카이웨이가. 요즘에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게 드라이브하기 참 좋은 데죠, 여기.
드라이브 많이 하셨어요?
<laughs> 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문 열어놓고 딱 이렇게 하면 좋은 데네.
누구랑 많이?
그 너무 중요한 질문을 처음부터 하는데 주로 이제 혼자 했죠. 시청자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게. <laughs> 또 저에게 이 장소는 좀 뼈아픈 장소이긴 한데, 이 등산하다 보면 스틱이 있잖아요. 스틱을 여기다 놓고 그냥 갔던 기억이 나요. 아, 그 스틱, 나 비싼 스틱, 좋은 스틱이었는데 바로 저기에 놓고 갔어 그냥. 아, 그게 가장 제 인생의 요 자리가.
저 아저씨도 뭘 찍어. <laughs>
여기 이 포인트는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예, 1968년도에 김신조 들어봤어요? 이 일대에서 전투를 했어요. 그러니까 내 차례. 우리의 미래 같아. 이 유튜브의 앞날이 이렇게 항상 뭔가 쾌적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선배님 어떻게 여기 알게 됐냐고 여쭤보니까 김신조 얘기하시네.
그러니까 얘기하다가 그렇게 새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laughs> 여기가 이렇게 올라오려면 힘들어. 그래서 운동 삼아 많이 왔죠. 운동 삼아.
오늘은 왜 오신 거예요?
그 이제 유튜브를 하기 전에 되게 좋아하는 장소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답답하거나 좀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여기 와서 이렇게 좀 다짐도 하고 마음도 정화시키고 그랬던 장소가 저에게는 여기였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다짐을?
오늘은 이제 어떤 다짐이냐 하면은 이제 이 유튜브가 과연 이게 잘 될 것이냐, 어떤 내가 하고자 했던 그 이야기들이 과연 잘 될 것인가에 대한 어떤 마음을 좀 가다듬고, 어떻게 보면 어떤 그 세레모니나 의식 같은 걸 수도 있겠죠, 이게. 뭐 그래서 이제 이 장소에서 한번 첫 시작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이게 지금 다 지워졌지만 서울시 선정, 이게 뭐야 이게? 우수 조망 명소자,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지워졌어요, 이게. 이게 보수를 좀 해야 돼. <laughs> 이게 오늘 또 우리 앞날처럼 좀 흐리네. <laughs> 자, 이제 가봅시다 이제.
선배님 고양이 좋아하세요?
오, 고양이가 여기 있네.
완전 아기 고양이 있어요.
아, 야, 이게 얘만 우리의 길을 좀. <laughs> 야, 이게 사는 애인가 본데. 네.
별로 관심 없으신가 보네요.
이렇게 뭐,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별로 관심 없으시죠?
<laughs> 지금 약간
나는 뭐, 난 사람이 좋아, 사람이. 오우, 쟤는 묘하게 생겼다.
이게 시끄러워가지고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나. 이거 좀 들어줘야 되겠는데?
또 뭐예요, 근데?
뭐 텀블러 얼음 넣은 건데.
우와, 에코.
<laughs> 에어컨은 무슨. 아, 시끄러워. 근데 여기서 가고 싶지가 않다. 너무 시원해가지고.
네, 좋네요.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아유, 이건 사실 걸어 올라와야 제맛인데 쭉 올라오면 이거 아주
아쉬우세요?
아쉽네.
오.
좀 더 있고 싶네. 예. 근데 뭐 돈 벌러 가야 되니까 <laughs> 가야지. 헤어 로타리에 가면 <laughs> 거기 롯데리아가 있어.
아, 네네, 알아요, 알아요.
롯데리아 앞에서 만나면 돼.
아, 네, 알겠습니다.
롯데리아. 롯데리아.
다시 또?
롯데리아. 거기가 시원하다. <laughs> 이거 덥네 여기는. 아, 시원해. 이게, 아, 이거, 오, 우리 집에도 있어 이거. 이거 신발 정리하는 거야? 그거, 아, 이게 너무. 이건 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색하죠?
어색하긴요, 뭐. 안 어색합니다.
어떤 걸로 시작하는 게 좋을까?
<clears throat> 제가 이제 한 25년 됐거든요. 데뷔한 지 딱 25년 됐는데, 제 얘기를 좀 잠깐 부끄럽지만 좀 <laughs> 제가 그 고민을 안 해본 게 아니에요. 이 자리에 오면서 어떤 말씀을 드려야 될까.
네.
그러기 전에 제가 뭘 좋아하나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유튜브라는 게 내가 좋아하고 재미도 있고 뭐 다른 사람들도 좋아할 만한 그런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전 넝마 이런 거에도 관심 많거든요. 옛날에 넝마라고 있었잖아요.
네.
찍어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어떻게 한남동 뒷골목을 갔는데, 야, 나는 거기 진짜, 근데 테이크아웃을 해서 쓰레기통이 없잖아요.
음.
버리고 가는 거죠. 특히 유흥가는.
아, 그냥 사람들이 버리는 거?
네네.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사실 그리고 배달 음식도 문제야. 배달 음식에 배달 용기 그거 우리 집도 엄청 시켜 먹는데 그거 다 어떡할 거야?
코로나 시기에 애기 키우면서 한 번도 안 시켜 먹었어요. 용기 때문에. 용기 꼴보기 싫어가지고. 내가 가서 사오면 사오지.
사러 가실 땐 어떻게 사와요?
갖고 가죠. 그릇을.
그래서
마트는 다 포장이 돼 있으니까 재래시장에 갖고 가요. 그래서 이거 담아달라고. 그런 경우도 몇 번 있었죠. 사실 제일 해보고 싶은 거는 이런 페트병이라든가 종이라든가 이런 거를 모아서 이게 아무튼 뭐 청소의 의미도 있지만 이거를 통해서 뭐 사회적으로 좀 뭐 이슈가 될런지 어쩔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얘기거리가 좀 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건 너무, 이건 좀,
저희가 손수 DIY로.
아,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와봐. 아이고, 우리 모교가 요 앞에 있는데 이거 학생들이 이거 좋은데, 이거 봐라. 자, 저로 가봅시다. 뭐 찍으시나?
여쭤보세요.
혼날 것 같은데?
네. 이런 시민들과의 만남.
아니, 조만 한두 놈 만날 것 같아.
네, 아는 사람을 만난다면.
너 왜 변했냐고 그래서 나한테. <laughs>
대학로는 자주 오세요?
대학로에서 연극을 좀 하기도 많이 하진 않았으나 연극을 좀 하기도 했고 연극을 자주 보러 오고, 제가 여기 강의를 좀 한 적도 있고, 일로 가면 더 아는 사람 만날 가능성이 <laughs> 안 만나길 바래. 일로 가봅시다. 이거는 항상 들고 다니겠어. 이 유튜브를 하는 촬영 내내 항상 소지하고 다니면서. 아, 이건 남았네. 그래, 남았어. <laughs> 근데 이게 사실 쓰레기통이 너무 없는 것 같아, 우리나라에. 이게 제가 독일에 한번 갔더니 이게 그 전봇대에 쓰레기통이 뭐 한 20, 30m에 하나씩 있더라고요. 근데 이 쓰레기통 자체가 너무 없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
왜 없을까요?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는 뜻일 텐데 오히려 역효과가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불법으로 더 많이 버리니까.
여기 쓰레기 많다.
이게 담배는 누가 이렇게 <laughs> 피는 거야. 폐암을 일으킨다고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자, 저로 가봅시다. 야, 이것도 줘봐봐. 양쪽으로 들고 다녀. 이게 아이스팩인데 이것도 가장 되게 큰 문제라고 그러더라고. 아니, 이게 요즘은 물로 많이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무슨 화학 제품을 넣어가지고 이게 뭐 재활용이 안 되고 다 버려지고 환경에 되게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 이게 되게 꽤나 건강에 안 좋은 거라고 내가 들어본 것 같아. 네. 저는 사실 이 업체가 상당히 궁금한데, 이 업체가 여기서 사용되는 그 많은 일회용 컵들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심층 분석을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해. 이 업체. 커피를 많이 먹는 거에 대해서는 뭐라 할 말은 없는데, 커피를 먹고 난 다음에 그 용기들이 가장 큰 문제죠. 그러니까 하루에 두 잔 마신 사람이 두 번 다 테이크아웃으로 마신다면은 한 달이면 60개잖아요. 1년이면 600개가 넘는 거 아니야. 700개 돼. 나중에 여기를 한번 기회가 된다면은 협의하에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이 업체. 여기가 좀 궁금해. 쓰레기는 너네 집에 버리라는데, 알겠다고 그래야지. 우리 집에 갖다 버리겠다고. 저 마로니에 공원 쪽으로 가봅시다. <laughs> 내가 들어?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또 한 번은 들어봐야지. 또 준비해 줬는데. 아, 참나. 매라 이거지? 진짜 이런 가만있어 봐. 국물은 안 흐르냐?
아, 이거 그래서 저희가 그거 했어요.
국물은 안 흘러?
안 흘러요.
옛날에 그 넉마라고 그래서 이게 대나무로 굉장히 큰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긴 그 집게로 그런 아저씨들도 있었는데 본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
그거를 이제 가서 이제 뭘 바꾸는 거죠. 예전에는 빈병이나 이렇게 종이 갖다 캔 이런 거 갖다 주면 엿도 주고 그랬잖아요. 그 엿장수 아저씨가 그거였지 뭐.
아, 이게 이 옥수수 말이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음식물 쓰레기야, 뭐야, 이거?
그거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죠? 아, 맞아. 이게 되는 거야? 이게 됐어?
네, 떨어뜨리세요.
네. 오.
오.
<laughs> 아니요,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
됐어?
좀 더 뒤로.
떨어뜨리세요. 오, 아니.
오.
오, 됐어, 됐어.
쓰레기를 줍고 있습니다. 뭐, 기분은 좋네요. 기분은 좋아.
선배님 뭐 버리실 때 좀 신중하세요?
뭘 버릴 때요?
물건이든.
아, 신중하죠. 아니, 그러니까 뭘 잘 안 버리려고 하고, 그렇다고 집이 막 쓰레기 더미로 가득 차 있고 막 안 버리니까 그런 건 아닌데, 쉽게 사서 쉽게 버리는 거를 잘 안 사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옷이다 그러면, 아, 이게 너무 옛날 옷 입고 다니는 거 아니야? 막 그런 얘기 몇 번 들었거든요. 유행이 지난 거 아니야? 지났어, 왜? <laughs> 그러면서 지났는데 왜? 꼭 유행을 따라야 되는, 뭐 그런 얘기 몇 번 들어본 것 같아요.
지금 입고 계신 옷은 그러면?
이건 그래도 <laughs> 오늘은 이게 촬영 때는 그래도 신상으로 이렇게. 아이고, 나 이 색깔 봐, 이거. H사 색깔 아니야, 이거. 누굴 만났으면 재밌었겠는데 누굴 안 만나서 좀 다행인 것 같긴 하다. 누굴 안 만나서 다행인 것 같긴 하네.
김석훈님 너무 멋져요. 아, 와.
이게, 아, 네. 아, 진짜. 너무 멋진 사람이 이거. 멋진 일을 하고 있네. 아니, 뭐, 기분이 나쁘진 않아. 기분이 썩 좋아. 썩 좋고, 뭐, 썩 괜찮네요. 네. 할만 하겠어. 이게 막걸리. <laughs>
막걸리? 아, 막걸리.
이게, 아이고. 저희 학교 다닐 때는 연극 전공했는데 배우가 자기의 삶을 보여주면 안 된다라는 게 저는 아주 각인이 돼 있거든요. 배우는 사각 스크린 안에서만 존재해야 된다라고 항상 굉장히 세게 배웠기 때문에, 그래야 환상을 줄 수 있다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제 삶을 이렇게 공개하는 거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철칙이에요. 근데 이거는 다른 의미니까 내 삶을 어느 정도 공개해도 재밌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 요즘 힘드니까 유튜브로 돈을 한번 뭐 그런 생각은 없어요. 네. 100만 유튜버는 그러면 얼마나 버나요?